안녕하세요, 로지입니다. 요즘 날씨가 점점 추워지면서 따뜻한 겨울 아이템들이 많이 생각나더라고요. 그래서 오늘은 아크네 스튜디오 체크 머플러에서 영감을 받은 포근한 컬러 체크 네일 아트를 준비했습니다. 짜잔! 이건 촬영 전에 미리 만들어본 샘플이에요. 아크네 스튜디오 체크 머플러 느낌이 조금 나는 것 같나요? 최대한 컬러풀하면서도 포근포근한 느낌이 들게끔 연출해봤습니다. 그럼 이제 아트 시작해볼게요. 오늘 사용한 재료들입니다. 아무래도 오늘은 다채로운 컬러 체크를 그리다 보니 사용한 컬러 젤도 많은 편이에요. 그리고 체크를 더 쉽게 그리려고 반투명한 컬러들을 많이 사용했으니 참고해주세요. 사용한 재료들은 각 순서마다 코멘트 남겨둘게요. 제일 먼저 베이스 젤부터 발라줍니다. 작업할 모든 네일에 바르고 큐어링 할게요. 이어서 컬러 젤을 준비합니다. 가장 밑바탕이 될 컬러들을 먼저 세로로 세 줄 그려줄 거예요. 제가 준비한 배색을 참고하셔도 되고 어차피 색색깔의 체크를 표현하기만 하면 되니까 원하는 색으로 조합하셔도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체크를 반듯하게 그릴 스퀘어 브러쉬 하나 사용할게요. 이제 준비한 컬러로 세로로 굵은 선을 양쪽에 각각 그려줍니다. 손톱을 세로로 세 등분해서 채운다고 보면 될 것 같아요. 사실 편집하면서 보니까 컬러 하나를 풀 코트으로 깔고 두꺼운 라인 두 줄을 덧대어서 그렸으면 더 편했을 텐데 음... 일단 영상대로 보자면 컬러끼리 섞이지 않고 경계가 또렷하게끔 중앙은 비워두고 양쪽부터 컬러링 했습니다. 큐어링 할게요. 같은 방식으로 색이 더 선명해지도록 two coat 올려 큐어링합니다. 그리고 나머지 컬러로 중앙에 비워둔 부분을 마저 채워줄게요. 라인이 깔끔하게 떨어지게끔 다듬어주면서 two coat curing합니다.
엄지랑 중지 똑같이 작업해 주었어요. 체크 그리기 전에 clear 젤 한번 발라줄게요. 컬러 체크를 올릴 때 조금 더 layer 표현이 되도록 만들어주면서 네일 표면도 정리할 겸 overlay one coat 해줍니다. Overlay 젤 curing 할게요. 본격적으로 체크 무늬를 만들 반투명한 컬러 젤을 사용해 볼게요. 팔레트에 컬러를 덜어 준비합니다. 이 컬러들은 더젤 후르츠 칵테일 시리즈 컬러들이에요. 각 컬러마다 어울리는 과일 이름이 들어간 시럽 젤입니다. 전체적으로 발색이 정말 맑고 투명하게 되어서 마치 셀로판지 겹치듯이 색을 겹쳐가면서 여러 조합을 만들 수 있는 컬러 젤이에요. 각각 모두 팔레트에 덜어둘게요. 이제 체크를 그려봅시다. Square 브러쉬의 반듯한 면을 사용해 컬러마다 도톰한 가로선을 그려줄게요. 체크의 칸칸이가 최대한 정사각형스럽게 되도록 세로선 폭과 가로선 폭을 맞춰주세요. 칵테일 컬러도 바탕색처럼 경계 부분에서 컬러끼리 섞이지 않도록 첫 번째, 세 번째, 다섯 번째 라인 한 번 그리고 curing하고 나머지 빈 두 번째, 네 번째 라인 그려주는 방식으로 작업할게요. 선이 비뚤어졌다면 curing 전에 깨끗한 브러쉬나 실리콘 툴로 컬러를 닦아가면서 라인을 정리해줍니다. 컬러 순서는 상관없을 것 같은데 참고로 저는 지금 위에서부터 오렌지, 체리, 블루베리 칵테일 컬러 사용했습니다. 라인 정리되면 curing 해줄게요. 이어서 마저 두 번째, 네 번째 라인을 채워줍니다. 사용하지 않았던 컬러들 중에 위에는 레몬, 아래는 멜론 칵테일 사용했어요. 두 번째로 이어서 라인 그릴 때에는 비어있는 칸에 맞춰서 고르게 색을 채워주기만 하면 되어서 라인 정리가 더 편할 거예요.
반듯하게 채워주고 나서 curing합니다. 이대로도 충분히 느낌 살지만 살짝만 더 진한 색이 있었으면 싶더라고요. 그래서 조금 더 선명한 울트라마린색 살짝 추가해볼게요. 컬러들 중에서 제가 보기에 바로 옆 칸이랑 경계가 모호한 것 같은 부분에만 살짝씩 추가해 주었습니다. 커팅이 깔끔한 square brush를 사용해야 이렇게 칸칸이 칠할 때 편한 것 같아요. 체크를 그리면서 올록볼록해진 표면을 clear gel로 한번 정리해줍니다. 컬러 체크를 full로 채운 엄지와 중지 외의 나머지 네일들은 깔끔하게 one 컬러로 채워줄게요. 체크 바탕에 들어갔던 yellow 컬러 사용했고요. 약지에만 아이보리 컬러 넣어주었어요. 각각 two coat씩 발색해줍니다. 전체 구성은 이렇게 만들어주었어요. 이 중에서 아이보리를 깔아둔 약지에 수제 parts로 포인트 넣어볼게요. 먼저 실리콘 몰드에서 parts가 깔끔하게 떨어질 수 있도록 top gel을 가장 먼저 바르고 curing해줍니다. 그리고 컬러 체크네일 그렸던 것처럼 세 줄 세로로 coloring해줄게요. 중간중간 각큐어하면서 선명하게 발색해주세요. 나머지 몰드 공간은 튜브형으로 된 clear gel로 채워줄게요. 원래 glitter mixing 전용 젤로 나온 제품인데 튜브형이라 수제 parts 만들 때 정말 편하더라고요. 몰드 채워주고 충분히 curing 해줍니다. 제대로 curing되면 이렇게 몰드 모양대로 parts가 만들어져요. Wood file로 가볍게 모양 정리만 해줄게요. 이어서 fix gel로 만들어둔 parts를 붙여줍니다. 더 단단하게 고정하고 싶은 분들은 네일 glue로 사용하셔도 돼요. Parts를 붙일 부분에 fix gel을 짜주고 준비한 parts를 올려 일단 핀 lamp로 위치 고정해주세요.
그리고 네일과 parts 사이에 뜨는 틈 부분에 다시 한번 픽스젤을 둘러서 더 꼼꼼하게 고정해줍니다. 하트 parts도 마찬가지로 칵테일 젤 사용해서 컬러 체크를 그려줍니다. 윗줄에 체리 칵테일, 아랫줄에 멜론 칵테일 컬러 사용했어요. 그리고 레몬 칵테일 컬러로 가운데 빈 부분을 마저 채워주었습니다. 이제 거의 완성되었는데요. 여기에서 조금 더 포근포근한 털실 느낌을 내고 싶어서 포친네일의 뿌링글 글리터 준비했고요. 미경화젤이 남지 않는 non-wipe top gel 사용했어요. 뿌링글 글리터는 이름처럼 네일에 뿌려서 사용하는 glitter로 뽀얗게 투명하고 반짝이는 입자로 된 glitter입니다. 먼저 네일 표면에 고정력 있는 non-wipe top gel을 골고루 발라줍니다. glitter를 뿌리고 나서 미경화젤을 닦아낼 수 없으니 non-wipe top gel로 준비해주세요. 그리고 top gel을 curing하기 전에 뿌링글 glitter를 뿌려줍니다. 저는 뿌리는 것보단 찍고 털어내는 게 편하더라고요. 꼼꼼히 굴려가면서 찍고 톡톡톡 털어주세요. 적당히 털어내고 나서 그대로 top gel curing합니다. 다른 네일도 같은 방법으로 작업해줄게요. 그러다가 이 손톱은 딱 하트 parts 부분에만 glitter를 뿌려주고 싶더라고요. 그래서 바탕 아이보리 부분에 matte top gel 먼저 바르고 나서 마저 작업할게요. 하트 parts를 피해서 꼼꼼히 matte top gel을 도포해줍니다. 미경화젤이 남는 matte top gel이어서 젤 클리너로 한번 닦아줄게요. 그리고 이어서 앞서 사용했던 non-wipe top gel을 하트 parts에만 꼼꼼히 발라줍니다. 이후 과정은 다른 네일들이랑 똑같아요.
적당히 털어주고 나면 바탕에 glitter가 남아있긴 해도 그대로 curing 해줄게요. 뿌링글 glitter를 curing하고 나면 마무리로 이렇게 빳빳한 dust brush를 준비해주세요. 그리고 뿌링글이 뿌려져 있는 표면을 팍팍 쓸어줍니다. 이렇게 하면 top gel에 잘 고정된 glitter는 네일에 남고 남은 glitter는 떨어지게 되면서 마무리 정돈이 됩니다. 팍팍 털어주세요. 그래서 아까 작업한 하트 parts 부분도 브러쉬로 털고 나면 깔끔하게 원하는 부분에만 glitter가 남아있는 걸 볼 수 있을 거예요. 꼼꼼히 털어서 마무리하면 됩니다. 짜잔! 오늘 준비한 아크네스튜디오 스타일 컬러 체크 네일아트 완성입니다. 확실히 glitter로 마무리하니까 원하던 만큼 더 보송보송한 느낌이 되었어요. 색깔이 알록달록해서 마치 설탕 묻은 젤리 같은 느낌도 드네요. 컬러 수만큼 손이 많이 가는 과정이지만 차근차근 하면 나름 재밌고 무엇보다 결과물이 예뻐서 마음에 들었어요. 특히 이 체크네일과 하트 parts의 조합이 너무 귀여운 것 같아요. 포근하고 귀여운 겨울 네일 아트로 추천합니다. 손톱 사이즈에 맞진 않지만 손에 올리면 이런 느낌이에요. 아트 특성상 표면이 넓은 oval shape이나 square shape을 추천할게요. 오늘 준비한 컬러 체크 네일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영상이 재미있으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릴게요. 지금까지 로지였습니다. 감사합니다.